오늘 여러분 본문을 보시면은 예수님의 부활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여인들이 이 새벽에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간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예수님이 그 전전날 예수님이 세상 떠나고 난 다음에 그 시신을 안장했는데 부패 방지를 위한 그 향품을 바르질 못하고 왔단 말이에요. 없어가지고. 그래서 안식일에 문을 안 여니까 그래서 쉬었다가 겨우 구해서 더 이상 부패가 방지하는 걸 막기 위해서 그 새벽에 여인들이 일어나자마자 향품 들고 무덤에 갔는데, 문제는 돌에 무덤에 돌이 굴려져 있고 그는 장정 6명이 굴릴 수 있는 그는 큰 문이었는데 돌문입니다. 돌덩어리 여러분 보시면은 돌로 깎아 만든 돌입니다. 제가 한번 가서 밀어봤거든요. 택 어린 반프로스도 없어요. 안 밀려요. 그게 얼마나 굵고 큰지. 그게 굴려져 있고 그 다음에 들어가 보니까 예수님의 시신이 보이지도 않고, 그러니까 굉장히 걱정이 되죠. 지금 예수님 시신에다가 향품 바르려고 왔는데 시신이 없어진 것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두 명의 천사를 오늘 본문에 보면은 4절에 만난 것이죠. 천사란 말은 없지만 이건 누가 봐도 천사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천사를 봐서서 천사들이 여인들에게 한 말이 그 내용 5절과 6절을 보면요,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직접적인 말을 한마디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직접 했다 말하지 않고 뭐라 하면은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상당히 직접적인 것 같으나 예수님 이름이 빠져있고 간접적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무슨 말을 하면, 갈릴리에 계실 때 6절 보겠습니다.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뭐 하라 그랬죠? 기억하라 그랬어요. 기억하라 그랬어요. 그럼 무엇을 기억하라는 말인가? 7절입니다. 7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합독할까요? 시작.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리라 하리라 하셨니라 한데, 이 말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근데 8절에 그들이 그때에 이 말할 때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딱 기억하는 순간에 어떻게 해요? 아, 예수님이 살아나셨구나. 확신을 하게 된 거예요. 말씀을 기억하는 순간에 그들은 확신했습니다. 이 여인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까? 아직 안 만났습니까? 예수님을 보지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말씀만 기억하고 아하, 바로 확신. 그래서 뭡니까? 바로 제자들에게 달려가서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사실을 증거해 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여인들이 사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고 기억으로 확신하는 가운데 제자들에게 최초로 부활의 증인이 된 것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한다는 게 그렇게 중요한 것이죠. 근데 여러분, 사도들의 반응을 보면요, 11절을 보면은 그들의 말이, 여인들의 말이 허탄한 것으로 생각했다고 나와 있어요. 그게 허탄하다는 말은요, 속된 말로 하면 미쳤다는 얘기예요. 미쳤다는 말과 똑같은 동의어입니다. 미쳤다는 거죠. 제정신이냐 너희들이. 주님 엊그저께 돌아가셨는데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느냐. 다른 사람은 아예 무덤에 갈 생각도 안 했습니다. 그래도 베드로가 그래도 뛰어가서 무덤에 가서 세마포를 봤음에도 불구하고 접혀있는 세마포를 봤는데도 어떻게 해요? 확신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12절에 보면요, 12절에 보면 베드로가 제일 마지막에 보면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게 끝이에요. 집으로 돌아가서 어떻게 했다는 겁니까? 아무것도 안 한 거예요. 그 말은 부활의 확신을 못했다는 얘기죠. 여러분, 그런데 사도들인 예수님이 직접 누가복음에 오늘 7절에 이 말씀을 누가복음에서 제자들에게 4번이나 말씀하셨어요. 똑같은 말씀을 사흘 만에 부활할 것을 말씀하셨어요. 4번이나 말씀하셨어요. 근데 제자들은 부활했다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도 예수님의 그 4번이나 했던 말씀을 분명히 주님 면전에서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단 한 명도 기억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여인들은 어떻게 알았느냐? 그거는 예수님 주변에 있다가 귀동냥으로 들은 말이에요. 귀동냥으로. 귀동냥으로 들었던 여인들은 그 말을 기억하는데 면전에서 직접 들었던 제자들은 한 명도 기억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활의 주님을 기억만 하고도 예수님의 부활을 확증하고 전파하는 여인들이 있나 하면은 네 번이나 듣고도 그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오히려 그들은 부활의 증인이 아니라 최초로 부활의 회의론자들이 된 겁니다. 여러분, 안 믿었다 이 말이에요. 11명이 똑같이 불확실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을 우리에게 사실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핵심적인 것은 뭐냐? 주의 말씀을 기억한 자는 부활의 주님을 믿고 그 부활의 주님을 확증하고 전파하더라는 거죠. 이것이 오늘날 어떤 결과가 가져오는 것인가? 그건 제가 낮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님의 예언의 말씀을 기억한 자는 주님의 말씀을 보지도 않고 믿었지만은 주님의 제자들은 3년이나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그렇게 많은 말씀을 들어도 기억하지 못하니 믿지 못했다. 오히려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면은 근심과 두려움만 늘어났다는 거죠. 여러분, 이때의 베드로의 11 사도들의 심정이 어떤 줄 아십니까? 두려움과 불안에 떨었습니다. 자기들도 잡혀갈까 싶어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면은 우리 인생에는 두려움과 불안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의심을 물리치고 확신과 믿음과 전파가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 후에 며칠 동안 이 세상에 계셨습니까? 40일 동안 계셨습니다. 그 후에 승천하셨습니다. 왜 40일 계신 것 같습니까? 40일 동안 주님이 하신 일이 뭐였습니까? 주로 제자들을 만나는 것이었습니다. 왜요? 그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눈으로 보고 그리고 만져보고 주님과 함께 식탁교제하면서 주님이 확실히 부활했다는 것을 분명히 그들에게 각인시키기 위해서 거듭거듭 주님이 제자들을 만난 것입니다. 왜? 그들이 결국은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성령이 강림한 후에야 확고한 부활신앙을 가지고 전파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이 참 안타까운 거죠. 3년 동안 제자들을 그렇게 훈련했는데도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결국 40일 동안 계속해서 주님의 그 부활하심을 눈으로 보여줘야 믿었던 그리고 성령이 강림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전파하기 시작했던, 어쨌든 간에 그 부활의 그 전파를 우리까지도 받아서 오늘도 주님을 찬양하며 부활의 주님을 감사하며 영광 돌리게 된 것이죠. 오늘 여기 부활을 보면요, 주님의 부활은 그의 말씀대로 부활하셨습니다. 예언대로 부활하셨습니다. 주님은 예언대로 십자가에 죽으셨고요, 예언대로 부활하셨습니다. 예언대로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항상 말씀이 어떠한지를 보고 앞을 내다보는, 그게 그리스도인의 기본적인 자세입니다. 그리고 부활은 보면요, 삼위일체의 부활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직접 부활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언의 말씀을 기억나게 하셨고요, 성령은 그 말씀에, 기억난 말씀에 대해서 믿음으로 확증하도록 만드시고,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삼위일체의 역할이고, 오늘날도 부활을 믿는 자에게는 바로 육체적인 부활을 경험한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 말씀을 기억나고 예수님 말씀을 기억나게 하는 하나님의 역사하심, 그리고 그 말씀을 믿도록 확증하도록 하는 성령의 역사가 지금도 똑같이 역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부활의 주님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 언제나 성령으로 동행하시고, 필요하다면 우리에게 나타나시기도 하고 우리에게 능력으로 나타나며 죽음 가운데서도 우리를 소생시키로 말미암아 부활의 주님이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확증하며 그 능력을 나타내는 것이 많다는 겁니다. 저는 우리 영동중앙교회도 부활의 능력이 많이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실망과 좌절과 정말 죽을까 생각했던 자들도 영동중앙교회에 들어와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그들의 삶이 소생하고 새로워지고 힘을 얻는 그런 역사가 넘치는 교회, 여러분 그런 교회 만들고 싶지 않습니까? 그것이 부활의 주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의 모습이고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말씀대로 부활하신 주님은 우리가 기꺼이 찬양하고 그분을 영광 돌리고 우리도 그와 같이 언젠가는 부활함으로 영생의 몸으로 하나님 앞에 설 것을 기대하며 소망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부활 소망이 여러분에게 평생 함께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